아이고, 삼십구입니다. 사자가 조금 못되네. 아, 삼십칠짜리 나왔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아하, 자, 정확하게 삼십사 나왔습니다. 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감독입니다. 저는 다시 청라지에 왔습니다. 지난주 심심치 않게 재미를 봤지만 대물들의 출현은 보지 못했습니다. 제 전공은 장박낚시입니다. 초봄, 가고 싶은 곳을 정해놓고 베이스 캠프를 치고 함께할 멤버들과 자리를 정하고 수중 정리를 하고 논에 못자리를 하기 위해 배수를 하는 사월 중순까지는 한 곳에서 낚시를 하곤 했지요. 그러다 보면 이른 봄 알자리를 보러 들어온 붕어, 다시 들어와 산란을 하는 붕어, 그리고 산란 후 그 알들이 무사히 잘 있는지 살피러 오는 붕어들을 만나곤 합니다. 그렇게 이월 말부터 두어 달을 있다 보면 그 해의 낚시 추억이 또 쌓이곤 합니다. 어느 해인가는 두어 달 단 한 번도 입질을 보지 못하다가 어느 날 하루 대박을 맞은 날도 있습니다. 며칠 비치다가 꽃샘추위가 오면 또 입을 닫고 들어오질 않곤 하지요. 그래서 다시 들어왔습니다. 청라지 두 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 몇 년 봄을 초평지에서 보냈다면 오늘은 몇 번을 청라지에서 보내려고 합니다. 큐!
아. 아. 이건 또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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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옵니다. 이야, 오, 이야, 보이십니까? 아유야, 오, 오, 들어갔어. 와, 야, 아까만 해도 있었는데 지가 사라지더니, 아, 와, 야, 낚세 여러분, 아, 월척입니다. 아, 아이고, 안 지겠습니다. 삼십 나옵니다. 삼십. <laughs> 붕어는 보여드리겠습니다. 붕어는 보여드리겠습니다. 청라 두 번째 이야기 첫 붕어입니다. 딱 삼십. 낚세. 아이고, 아이고, 반갑다. 두 번째 이야기도 이렇게 시작됩니다. 어? 어, 지금 한 마리 잡았잖아. 못 봤어? 어. 아, 왜 이러세요? 아.
응? 오, 그래. 오, 오. 와. 어우, 사자야. 와. 우와. 우와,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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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우와. 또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아, 이거 딱, 이거 좋습니다. 여러분. 아. 야, 어떻게 지가 안 잡히고 있는 데에서 올라오나? <laughs> 아이고. 딱 올척. 야, 삼십 점 삼. 그리고 딱 삼십 일 나옵니다. 반갑다, 친구야. 아이고, 얘야. <laughs> 반갑다, 친구야. 삼십 일 나옵니다. 아, 낚세! 낚세! <laughs> 아, 아직 붕어가 차네요. 아, 야, 배치기 아주 그냥, 어,
계속 나와요. 두 마리 잡았어. 저 위에는 많이 잡았어, 사람들.
예?
저 위에는 사람 많이 잡았다고.
오. 아이고, 삼십구입니다. 사자가 조금 못되네. 아, 삼십구. 저녁에 나왔습니다. 아, 이거 허리급입니다. 허리급. 허리급입니다. 볼까요? 아, 이거 보십시오. 아, 이거. 아, 자. 정확하게 삼십사 나왔습니다. 허리급입니다. 반갑다, 친구야. 자, 다섯 시 슬레이트, 다섯 시. 다섯 시. 아, 아. 오! 오! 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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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오! 사자다, 사자. 오! 와. 와. 우와. 아.
<laughs> 잉어야, 잉어. 아이고야. 아이고야. 들어갔습니다. 아, 뭐 잉어라도 분량은 뭐. <laughs> 어, 아, 손맛은 좋습니다. 아이고야, 한, 아이고야. 에헤. <laughs> 야, 이게 붕어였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이게 붕어였으면 기가 막혔는데. 자, 여러분 그래도 구경 한번 하겠습니다. 청라지 잉어입니다. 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ed in my dreams.
<laughs>
And with
그냥 들어갔네. <laughs> 에헤. 자동 방생입니다. 잘 가라. 아, 잘 가라. 아. 자, 요거는 쓰고 끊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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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일로 와라. 와라.
아, 야, <laughs> 감사합니다. 야, <laughs> 아, <laughs> 아이고, 씨알 좋습니다. 아이고. 자, 여러분. 어, 붕어 한번 보겠습니다. 야, 자, 한 삼십, 삼십삼 나옵니다. 삼십삼. 아이고, 반갑다, 친구야. 낚세! 자, 세 번째 슬레이트야, 세 번째. 아까. 아, 구독 좀 눌러주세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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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laughs> 지난해 그리고 지지난해 봄은 초평에서 한 달여를 보냈다면 몇 주 동안 올 봄은 보령에 있는 청라지에서 보낼 예정입니다. 첫 번째 편은 방송이 나왔고요. 두 번째 편은 그래도 오늘 두 번째 편 클로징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어, 이틀 낚시를 다시 했고요. 이번에는 어, 크게 뭐 이렇게 이야기거리가 나온 것 같지 않습니다. 약간의 해프닝이 있었고요. 에, 여기서 그래도 제일 큰 씨알인 삼십구 센티미터 붕어를 잡았는데 아, 너무 멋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저녁에 케미를 놓고 케미를 끼우고 밥을 달아서 다 던져놓고 난 다음에 카메라를, 메인 카메라를 돌리려고 하다가 이쪽부터 이렇게 넣는데 이쯤 넣는데 찌가 올라오는 겁니다. 카메라를 못 돌렸죠. 그래서 챘는데 그게 삼십구 센티미터 붕어입니다. 아, 참 이게 우리 같은 유튜버들의 비애입니다. 먼저 카메라를 돌리고 낚시를 시작했어야 되는데 다 깔아놓고 그림을 맞춰놓고 돌리려고 하다가 그런 사단이 났습니다. 그런데 에, 그 녀석은 계측에는 성공했습니다. <laughs> 분명 제가 정확하게 잡은 겁니다. 한번 보시죠. 아이고, 삼십구입니다. 사자가 조금 못되네. 아, 삼십구 저녁에 나왔습니다. 아, 예, 요겁니다. 계측에는 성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에, 여기 또 낚시를 하다가 밤에 저 앞에 보이는 카메라가 있는데 저 카메라가 풀 샷 카메라인데 물속에 있는 카메라입니다. 밤이 돼서 저 카메라는 이제 소용이 없어서 끌려고 갔다가 막 들어오는데 찌가 솟구쳐서 저 수초에 처박는 거 아닙니까? 지금 아직도 찌는 저기 매달려 있고요.
오늘 아침에 저치를 찾으러 들어가려다 저 앞은 깊습니다. 바지 장화 안으로 물이 들어가 가지고 지금 다 젖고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오전 낚시를 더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옷을 다 젖어 가지고 이 좀 설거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습니다. 자, 아, 이 시간이 돌아왔고요. 제가 두 번째로 보령 청라지에서 잡은 붕어를 보여드리고 다시 이 녀석들은 얘네들이 사는 고향으로 돌려보내고 그 다음에 다음 삼 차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삼 차에는 사자가 좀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이번에 어떤 채비를 썼냐면 이 스유 채비를 썼습니다. 바늘은, 바늘 목줄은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로 하고요. 원줄은 사, 오줄, 그 다음에 바늘 목줄은 이 점 오 줄. 그래서 역시 부들이나 수초에 걸리면, 보십시오. 부들이나 수초에 걸리면 이 바늘 목줄에서 떨어져 나가게 이렇게 한 호수나 한 호수 반 정도 낮게 설계를 했습니다. 예, 스유를 이렇게 썼고요. 이게 밑에서부터 입질이 올라오면 이거는 이렇게 빠집니다. 빠져서 올라오게 되겠죠. 내려가면 내려가는 대로 또 이게 유동수입이 빠지는 이런 스유. 양어장에서는 여기 스마트 와이어가 하나 더 붙습니다. 근데 여기는 그냥 스네이크만 있는 스유를 쓰고 있습니다. 자, 이거만 올라와서 서 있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어, 스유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스유를 쓸 때는 이렇게 추까지 같이 있으면 편하죠. 추가 요거만 이렇게 바꿔서 끼면, 바꿔서 끼면 이렇게 돌려서 이 추만 바꿔서 끼우면 되거든요. 이 추만 이렇게 바꿔서 끼우면 되는데, 이 추를 일일이 또 다 사기가 또 부담스러우니까 이 부분에, 이 부분에 편납을 감아서 쓰셔도 됩니다. 아무 상관없습니다. 편납을 감아서 쓰셔도 저렴하게 이 스유만 있으면 한번 여러분 경험 한번 해보십시오. 스유 아마 이거만 와서 올라와서 서 있을 겁니다. <laughs> 자, 이거 이 채비로 했고요. 또 이번에도, 지난번에도 한 일곱 명이 낚시를 했는데 한 사람만 한 마리, 나는 일곱 마리. 또 이번에는, 이번에도 한 대여섯 명이 이 근처에 있는데 저만 잉어 포함해서 일곱 마리, 나머지는 진짜 다 꽝입니다. 한 마리도 못 오네. 스유, 스유덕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제가 자랑 한번 하려고 합니다. <laughs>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자, 올라와라. 어우, 제법 무겁네요. 아하. 자, 여기서 오늘 또 좌대우에서 방생쇼를 합니다. 아, 씨알이 이번에는 삼십구까지 올렸다는 걸 말씀드리고 방생쇼를 하겠습니다. 아, 자, 여러분, 혹시 <coughs> 또 어떤 분들이 이렇게 하면 화면에 안 보일지도 모른다고. 오오, 야, 야, 안 돼, 안 돼. 한번 보여드려야지. 멋있습니다, 여러분. 자, 멋있습니다. <laughs> 자, 가라. 분명히 넣습니다. 자, 잘 가라. 아이고, 잘 가라. 잉어는 자동 방생 됐고요. 그, 저 화면에 잡혔지요. 그 다음에 삼십구짜리는 제가 너무 아쉬워서 계측하자마자 카메라에 안 찍혀서 방생을 했습니다. 자, 이 녀석도 예쁩니다. 아우, 청라지 봄붕어 예쁩니다. 잘 가라. 오, 이게 한 삼십사가 넘는 붕어입니다. 여러분, 댁내 올해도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 삼 차에 뵙겠습니다. 어, 잘 가. 그렇지. 나오면 월척입니다. 자, 이 녀석도 안녕히 계십시오. 갑니다. 자, 이 녀석도 월척입니다. 자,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자, 이번에는 잉어를 포함해서 한 일곱 수, 지난번에는 여덟 수, 한 이 박 낚시에 그 정도입니다.
언젠가는 아마 여기도 대박이 날 겁니다. 떼고기를 만날 겁니다. 산란기를 보기 위해서 지금 좀 이르죠? 오늘이 삼월 오일이니까 아주 멀었습니다. 아마 삼월 중순부터 사월 초순까지가 피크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저는 원래 이런 낚시를 했었습니다. 어느 한 곳에서 머무르고 일행들끼리 베이스 캠프를 치고, 저는 방송 있을 때 그냥 여기 현장에서 방송하러 가기도 하고 다시 돌아와서 또 낚시를 하고, 두어 달을 이월 말서부터 사월 달 거의 한 사월 말에 아마 물을 빼죠. 배수기 때까지 한 곳에서 머물면서 낚시를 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러다 보면 별일이 다 있죠. <laughs> 여러분들도 장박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죠. 바로 이게 장박의 묘미입니다. 매일매일 또 다른 이야기가 있고, 물론 직장을 다니시고 일이 있으신 분들은 장박하기가 어려울 겁니다. 그래도 저는 그 틈을 어떻게든 가서 그 현지에 가서 어울리곤 했었습니다. 젊은 시절도 그렇게 보냈습니다. 일도 열심히 하고 낚시도 열심히 하고. 자, 삼 탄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낚세! <laughs>